계보의 이야기가 역대상에 가장 길게 기록이 됩니다. 무려 9장까지 계속 이어지는 내용들이 계보에 대한 소개입니다. 역사적으로 피폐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지나고 난 다음에 그들의 정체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각 지파들, 특별히 이 다윗 왕조를 계승하게 될 이들을 우선적으로 하면서 지파들에 대한 소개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7장의 내용에서는 12지파 가운데서 요단강 서편 쪽에 위치했던 나머지 지파들에 대한 소개가 이어집니다. 우리가 앞서 4장에서는 가장 먼저 우리가 살펴봤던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준비하는 그런 지파요. 다윗의 왕위를 또 낸 그 지파이기 때문에 먼저 소개가 되고, 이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가 먼저 소개가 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읽었던 말씀 중에서 이제 요단 동편에 있는 이 지파들에 대한 소개가 주어졌고, 이제 요단 서편의 나머지 지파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자세하게 우리가 살펴보면 빠져있는 지파가 있습니다. 소개가 안 된 지파가 두 지파가 있어요. 하나는 단지파, 또 하나는 스불론 지파가 제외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제외가 되었을까에 대해서는 특별한 언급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예를 들어 이 단지파 같은 경우에는 나라가 분열이 되었을 때 특별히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범했던 일들이 큰 화근이 되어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런 일들 때문에 제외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봄직한데, 그러나 구체적이고 명시적인 말씀이나 이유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추정할 정도뿐이 될 겁니다. 처음에 12지파가 거의 비슷하게 시작을 하고 또 흐른 역사 속에서 또 계속적으로 그 정체성이 유지가 되긴 하지만, 시간이 흘러가면서 역사의 많은 굴곡들을 지나가게 되면서 어떤 지파들은 이렇게 언급조차 되지 않고, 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보면 언급이 되긴 하지만 간단하게 살짝 언급만 하고 지나가는 그런 지파들도 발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므낫세 지파 같은 경우라든지 또 에브라임 지파 같은 경우, 이런 경우들을 보면은 특별한 언급이 없고, 납달리 지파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특별한 것 없이 간단하게 그냥 이름 정도 소개하고 살짝 지나가 버리는 형식으로 상당히 약술되고 있다 하는 사실이죠. 이런 것들은 결국 시간 속에서 비슷하게 출발을 하지만 역사적인 많은 일들을 겪고 하면서 결국 그 지파가 이름만 남아있는, 거의 이름만 남아있는 지파들이 되기도 하고, 또 어떤 지파들은 여전히 용사들을 내서 또 그 나라의 운명에 있어서 큰 역할들을 감당하는 지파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똑같이 출발을 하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흐르는 시간 속에서 또 어떤 사람은 신앙의 진보를 잘 이루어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지지부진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또 나타내는 경우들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결국 자신들에게 어떤 일들이 주어졌을 때 그 일들을 어떻게 대처하고 그 일들을 어떻게 신앙으로 풀어내는가 하는 것이 결국 훗날에 결과들을 만들어낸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다 구원의 동일한 은혜를 하나님 앞에 받고 살고 있는데, 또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상황이나 처지나 현장은 각자가 다른 그런 상황들을 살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받은 이 믿음을 붙들고서 늘 하나님 앞에서 올곧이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여러 많은 모습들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용들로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먼저 소개되고 있는 내용은 잇사갈 지파에 대한 소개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1절부터 5절 내용에서 소개되고 있어요. 잇사갈 같은 경우에는 대대로 용사이었다. 2절 끝부분에 보면 다윗 때 이르러는 그 수요가 22,600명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600명 이렇게 소개가 되고, 또 4절 이하에 가게 되면 또 36,000명, 또 5절에 보게 되면 전체 계수가 87,000명의 용사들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배출하고 있다. 이렇게 잇사갈 자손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줍니다. 대대로 용사의 집안이고 또 용사를 많이 낸 그런 지파로 소개되고 있고요. 다윗 왕의 그 왕국을 강건하게 하고 융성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 이 지파가 또 중요한 역할들을 맡았겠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어지는 내용들은 베냐민 지파 자손에 대한 소개입니다. 6절부터 12절까지 이어집니다. 여기도 역시 용감한 용사를 많이 배출한 지파로 소개가 됩니다. 우리가 읽는 말씀 보면은 7절 중간 정도 보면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9절 가서 보게 되면 역시 용감한 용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2,000명이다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11절에 가서도 보면 또 역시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7,200명 이렇게 소개가 돼요. 그래서 이것을 다 합산을 하게 되면 약 59,434명 정도의 용사를 배출한 그런 지파로 소개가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 베냐민 지파는 특별히 사울 왕, 초대 왕을 냈던 그런 왕족 지파의 역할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사울이 다스린 이 왕국은 40년 세월을 흘러가면서 결국 안타까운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렇게 좋은 선례를 남기지 못했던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어지는 지파는 납달리 지파인데 딱 한 절로 소개되죠. 13절 한 절에 보면 납달리 아들들은 야시엘, 구니, 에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후대의 역사에 대한 소개가 없습니다. 없고 처음에 초기에 시작됐던 그런 정도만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넘어갔어요. 이 말은 시간 속에서 상당히 이 지파가 몰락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정체성은 여전히 유지하도록 붙들어 주셨다 하는 사실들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부분이지.
14절부터 19절에는 므낫세 자손에 대한 소개입니다. 므낫세 자손에 대한 특별한 소개는 주어지지 않아요. 다만 마길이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한 소개가 주어집니다. 마길과 슬로브핫이 언급되는데, 마길 같은 경우에는 훌륭한 용사로 성경에 소개됐는데 이 사람은 아람 여인을 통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타 민족들이 어떤 계기로든지 이스라엘 민족으로 흡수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죠. 영광스럽고 복된 일입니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면서 그들이 이방인처럼 가는 것에 대해서는 안타까운 일이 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내용들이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총회로부터 벗어난 일들이 되는 것이죠. 이 슬로브핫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의 곳곳에서 등장합니다. 아들이 없이 죽게 돼요. 딸들만 여럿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로 인해서 아들이 아닌 경우에 이 기업을 물려받지 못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주신 이 지파의 기업이 사라진다 하는 것 때문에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 의해서 특별한 요청이 모세에게 주어졌고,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그들의 요구가 정당하다. 그래서 그들이 그 기업을 이어받을 수 있는 특별한 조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 대한 특별한 언급이 좀 자세하게 소개되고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특별한 언급이 없이 지나가게 되고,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속해 있었던 이 에브라임 지파에 대한 소개가 20절부터 29절에 소개가 됩니다. 여호수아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의 뒤를 이어받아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수행하고 그 땅을 분배하게 했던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 여호수아에 대한 언급 외에는 특별하게 좋은 기록이 없어요. 이런 안타까운 일들에 대한 소개가 이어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경우에도 훌륭한 여호수아 같은 그런 좋은 지도자가 있었지만 흐르는 시간 속에서는 특별한 어떤 일들이 없었던 그런 지파로 소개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 소개되고 있는 지파가 아셀 지파입니다. 아셀 지파 같은 경우에도 앞서서 우리가 살펴본 잇사갈이나 베냐민 지파들처럼 용감한 장사들을 많이 배출한 그런 지파로 소개가 됩니다. 전쟁에 출전할 만한 용사들이 2만 6천 명 정도 이렇게 있었다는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역시 후대 역사 속에서 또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는 지파로서 그 이름이 남겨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런 계보들을 보면서 시간이 흘러가면서 번영과 쇠퇴를 쭉 겪어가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지파의 정체성을 여전히 유지하도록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에 근거하고 있는 사실이 되고 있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결국 시간 속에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중요한 기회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것이 결국은 그 결과를 훗날에 보여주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모습들은 그냥 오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삶의 뒷받침이 돼서 내일의 또 중요한 결과물을 남겨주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주어진 하루하루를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모든 것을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면 모든 게 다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성경의 관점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그걸 가지고 무엇 하느냐는 겁니다. 무엇 하느냐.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면 모든 목적이 됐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의 관점은 네가 원하는 것을 허락받고 네가 받았을 때 그 허락받고 받은 걸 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네가 그것을 사용하느냐 하는 것에 관심을 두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과 중심적인 이 세상의 관습과 가치관을 따라가지 말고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기회의 연속이다. 잘했다가도 또 그걸 잘못 쓰면 또 쇠퇴하고, 비록 쇠퇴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또 잘 돌이켜서 잘 또 쓰면 또 거기서부터 또 번영을 잘 이루어갈 수 있는 그 기회들이 우리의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다 하셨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우리에게 주신 믿음 붙들고 주님의 뜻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그들 행하며 살아가기를 힘써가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